한 소녀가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아빠, 저 해냈어요. 약속 지켰어요. 교복 입은 소녀의 손에는 대학 합격 통지서가 들려 있었죠. 그런데 그 무덤의 주인은 오 년 전 세상을 떠난 백만장자의 외아들이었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아들의 오주기 기일이었습니다. 강철수 회장과 아내 영희 씨는 이른 아침부터 묘지를 찾았죠. 검은색 정장을 입은 두 사람의 얼굴에는 세월이 지나도 아물지 않은 상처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벌써 오 년이네요. 영희 씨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강 회장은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죠. 아들 민우는 오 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서른다섯의 젊은 나이였죠. 회장은 아들이 회사를 물려받아 훌륭한 사업가가 되길 바랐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죠. 묘지 입구를 지나 아들의 무덤으로 향하던 두 사람은 갑자기 걸음을 멈췄습니다. 저기 누가 있네요? 영희 씨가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들의 무덤 앞에 이미 누군가가 와 있었던 겁니다. 교복을 입은 한 소녀였죠. 소녀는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엉엉 울고 있었습니다. 아빠, 저 해냈어요. 정말 해냈어요. 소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고요한 묘지에 울려 퍼졌습니다. 강 회장 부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죠. 아빠? 소녀가 자신들의 아들을 아빠라고 부른 겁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영희 씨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죠. 저 아이가 우리 민우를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아들에게 딸이 있었다는 건 처음 듣는 얘기였으니까요. 소녀는 여전히 울면서 무덤 앞에 무언가를 놓고 있었습니다. 종이 한 장이었죠. 그것도 아주 소중하게 떨리는 손으로 무덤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약속 지켰죠? 꼭 대학 가라고 하셨잖아요. 저 합격했어요. 강 회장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소녀가 놓은 종이를 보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죠. 그것은 명문대학교 합격 통지서였습니다. 학생, 강 회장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소녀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죠. 눈물 범벅이 된 얼굴이었습니다.
누, 누구세요? 나는 이 무덤 주인의 아버지야. 소녀의 눈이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황급히 일어나 허리를 굽혔죠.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일찍 와서. 아니야. 괜찮아. 영애 씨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학생, 우리 아들을 아나요? 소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알아요. 아니, 알았어요. 그리고 다시 눈물을 쏟아내기 시작했죠. 영애 씨가 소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울지 마. 천천히 얘기해봐. 우리 아들을 어떻게 알게 됐니? 소녀는 눈물을 닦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박지은이라고 해요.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고아원이라는 단어에 강 회장 부부는 놀란 표정을 지었죠. 고아원? 네. 해피 고아원이요. 그곳에서 열세 살 때부터 민우 오빠를, 아니, 민우 아저씨를 만났어요. 지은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봉사 오신 분인 줄 알았어요. 근데 계속 오셨어요. 매주 주말마다요. 저한테 공부도 가르쳐 주시고 숙제도 봐주시고. 강 회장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들이 고아원 봉사를? 자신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죠. 우리 아들이 정말? 네. 오 년 동안이요. 제가 열세 살 때부터 열여덟이 될 때까지 계속 저를 돌봐주셨어요. 지은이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공부를 정말 못했어요. 수학은 더더욱이요. 근데 민우 아저씨가 포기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넌 할 수 있다고, 꼭 대학 가야 한다고. 영애 씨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격 통지서를 가지고 온 거구나. 네. 약속했거든요. 꼭 합격해서 이 무덤에 보여드리겠다고. 그분이 제일 기뻐하실 거라고 했어요. 지은이는 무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민우 아저씨는 제게 아버지 같은 분이었어요. 아니, 진짜 아버지보다 더 좋은 분이셨어요. 제 생일도 챙겨주시고 아플 때 약도 사다 주시고. 강 회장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자기 아들이 그런 일을 했다는 게 자랑스러우면서도 동시에 자신은 전혀 몰랐다는 사실이 부끄러웠죠. 학생, 우리 아들이 다른 아이들도 도와줬니? 네. 저만이 아니었어요. 고아원 아이들 중에서 공부하고 싶은 애들은 다 가르쳐 주셨어요. 학비도 몰래 대주시고. 영애 씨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학비를 우리한테는 한마디도 안 하고? 아마 말씀 못 드린 것 같아요. 저희 원장 선생님 말로는 민우 아저씨가 부모님께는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대요. 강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왜, 왜 우리한테는 말을 안 했을까? 지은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원장 선생님이 그러시던데요. 민우 아저씨가 자기만의 길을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강 회장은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자기만의 길이라니. 그동안 자신은 아들에게 회사 일만 강요했었죠. 후계자 수업이라며 주말에도 골프 모임에 데리고 다녔습니다. 아들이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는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원장 선생님을 만나볼 수 있을까? 영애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물론이죠. 원장 선생님도 두 분을 꼭 뵙고 싶어 하셨어요. 지은이는 가방에서 명함을 꺼냈습니다. 해피 고아원 김순자 원장이라고 적혀 있었죠. 그럼 우리가 찾아가도 될까? 네, 선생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지은이는 다시 한번 무덤에 절을 했습니다. 민우 아저씨, 저 꼭 훌륭한 사람 될게요. 아저씨가 해주신 것처럼 저도 나중에 다른 사람들 도와주면서 살게요. 그리고는 강 회장 부부에게 깊이 인사를 했죠. 오늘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어요. 연락 주시면 언제든 고아원으로 오세요. 소녀가 떠나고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영애 씨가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우리 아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었대요. 응, 나도 지금 믿기지가 않아. 강 회장은 아들의 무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민우야, 아빠가 미안하다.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좋아하는지 한 번도 제대로 물어보지 않았구나. 영애 씨도 옆에 앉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가 너무 몰랐구나. 내가 얼마나 착한 아이였는지. 그날 저녁 강 회장은 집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이 남긴 물건들을 다시 꺼내보기 시작했죠. 아들의 옷장, 책상, 서랍. 하나하나 뒤지다가 책상 깊숙한 곳에서 낡은 노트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일기장. 강 회장은 조심스럽게 첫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고아원에 갔다. 아버지는 내가 골프 연습 간다고 알고 계신다. 미안하지만 이건 꼭 하고 싶은 일이다. 강 회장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이들의 눈빛이 너무 순수했다. 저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 아버지가 원하시는 사업가가 되는 것보다 이렇게 누군가를 도우며 사는 게 더 의미 있는 일 같다. 강 회장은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오늘 지은이라는 아이를 만났다. 수학을 너무 어려워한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려는 눈빛이 보였다. 저 아이가 꿈을 이루도록 도와주고 싶다. 페이지마다 아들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 언젠가는 이해해 주실까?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이거였다는 걸. 강 회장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다음 날 강 회장 부부는 해피 고아원을 찾았습니다. 고아원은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한적한 곳에 있었죠. 낡았지만 깨끗하게 정돈된 건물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순자 원장이 두 사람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따뜻한 인상의 여성이었죠. 민우 씨 부모님이시죠? 지은이한테 연락받았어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장실로 안내받은 두 사람은 벽에 걸린 사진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아들 민우가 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는 사진들이 가득했던 겁니다. 이게 다 우리 아들인가요? 네. 민우 씨는 정말 특별한 분이었어요. 원장은 앨범 한 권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오셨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주 토요일이면 꼭 나타나셨죠. 사진 속 아들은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회사에서 보던 무표정한 얼굴과는 완전히 달랐죠. 민우 씨가 뭐라고 하시던가요? 강 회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곳에 오는 게 자신에게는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라고 하셨어요. 아이들의 웃음을 볼 때마다 자신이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고요. 영애 씨가 눈물을 닦으며 물었습니다. 그럼 학비는 정말 우리 아들이? 네. 처음에는 제가 말렸어요. 부담이 너무 크다고요. 하지만 민우 씨는 자기 용돈으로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원장은 서랍에서 장부 한 권을 꺼냈습니다.
여기 기록이 다 있어요. 지은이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 세 명까지 총 네 명의 학비를 대주셨어요. 강 회장은 장부를 받아보며 숨이 막혔습니다. 매달 꾸준히 입금된 금액들이 빼곡했죠. 그런데 왜 저희한테는 말씀을 안 하셨을까요? 원장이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민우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부모님은 자신이 사업가가 되길 원하시는데 자기는 그게 아니라 이런 일이 하고 싶다고요. 강 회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실망을 안 시키려고? 아니에요. 실망이 아니라 걱정시키기 싫었던 것 같아요. 민우 씨는 부모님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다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고 싶었던 거죠. 원장은 다시 앨범을 펼쳤습니다. 이 사진 좀 보세요. 지은이가 처음으로 시험에서 백 점 받은 날이에요. 사진 속에서 민우는 지은이를 안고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정말 친아버지처럼 자랑스러워하는 표정이었죠. 민우 씨가 그러셨어요. 이 아이들이 자신의 진짜 자산이라고. 돈이나 회사보다 훨씬 소중한 거라고요. 영애 씨가 사진을 어루만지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었구나. 원장은 두 사람을 교실로 안내했습니다. 민우 씨가 주로 여기서 아이들을 가르치셨어요. 작은 교실이었지만 따뜻한 느낌이 가득했습니다. 벽에는 아이들이 그린 그림들이 붙어 있었죠. 저 그림들도 우리 아들이? 네. 민우 씨가 아이들에게 꿈을 그려보라고 하셨대요. 그리고 하나하나 액자에 넣어서 벽에 붙여주셨죠. 강 회장은 그림들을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의사, 선생님, 소방관. 아이들의 순수한 꿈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지은이가 그린 그림이 눈에 띄었습니다. 대학생이 되고 싶어요라고 적혀 있었죠. 지은이가 결국 이루었네요. 네. 민우 씨가 제일 기뻐하셨을 거예요. 원장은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민우 씨가 남기고 간 편지들이에요. 서랍 안에는 봉투들이 가득했습니다. 각각 아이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죠. 이게 뭔가요? 민우 씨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맡기신 거예요.
혹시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아이들에게 전해달라고요. 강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지은이 앞으로 된 편지를 집어들었습니다. 이건 열어봐도 될까요? 지은이가 이미 읽었어요. 괜찮을 거예요. 편지를 펼친 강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지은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아저씨는 이미 없을 거야. 하지만 슬퍼하지 마. 아저씨는 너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 너는 아저씨에게 희망이었어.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네 모습을 보면서 아저씨도 힘을 얻었거든. 꼭 대학에 가. 그리고 훌륭한 사람이 돼. 아저씨가 하늘에서 응원할게. 편지 마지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이거였어요. 회사 후계자가 아니라 이렇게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실망하셨을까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아빠, 엄마 사랑합니다. 강 회장은 편지를 꼭 쥐고 주저앉았습니다. 민우야, 아빠가 미안하다. 내 꿈을 몰라줘서 정말 미안하다. 영애 씨도 남편을 안으며 함께 울었습니다. 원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우 씨는 행복하셨어요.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살았으니까요. 그리고 그 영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무슨 뜻이죠? 지은이를 보세요. 저 아이가 대학 가서 공부한 후에 뭐가 되고 싶은지 아세요? 뭔데요? 교사래요. 민우 씨처럼 어려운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대요. 그게 바로 민우 씨가 남긴 진짜 유산 아닐까요? 강 회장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남긴 건 돈이나 회사가 아니었다는 걸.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어준 사랑과 희망이었다는 걸. 원장은 두 사람을 다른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여기는 민우 씨를 위한 작은 공간이에요. 방 안에는 민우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 아래에는 아이들이 쓴 편지들이 빼곡히 붙어 있었습니다. 민우 아저씨, 보고 싶어요. 아저씨 덕분에 꿈이 생겼어요. 천국에서 행복하세요. 하나하나 읽어 내려가던 영희 씨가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구나. 강 회장도 옆에 앉으며 벽에 붙은 편지들을 바라봤습니다. 수십 통의 편지였죠. 원장님, 우리가 몰랐던 오 년이 여기 다 있네요. 민우 씨는 정말 특별한 분이었어요. 아이들만이 아니라 저희 선생님들에게도 큰 힘이 되셨죠. 원장은 책장에서 두꺼운 앨범을 꺼냈습니다.
민우 씨가 처음 오신 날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순간을 기록했어요. 앨범을 펼치자 오 년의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웃던 민우가 점점 편안한 표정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보였죠. 여기 보세요. 첫 크리스마스 때예요. 사진 속 민우는 산타 옷을 입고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민우 씨가 선물을 직접 하나하나 골라오셨어요. 각 아이가 좋아하는 걸 다 외우고 계셨죠. 강 회장은 그 사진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기는 아들의 생일조차 챙기지 못했었는데 아들은 남의 아이들 하나하나를 이렇게 세심하게 챙겼다니. 그리고 여기 마지막 날이에요. 사진 속 민우는 아이들과 단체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활짝 웃는 얼굴이었죠. 이게 사고 나기 일주일 전이에요. 민우 씨가 그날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뭐라고 하셨는데요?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 같다고요. 이 아이들이 있어서 살맛난다고요. 영애 씨가 사진을 쓰다듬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는 아들을 정말 몰랐네요. 강 회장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동안 나는 민우에게 회사, 사업, 성공 그런 것만 얘기했어. 단 한 번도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물어보지 않았지. 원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우 씨는 부모님을 원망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셨죠. 자신이 선택한 이 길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는 걸요. 우리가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에요. 강 회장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원장님, 이 아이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회장님, 민우가 하던 일을 제가 이어가고 싶습니다. 아니, 더 크게 하고 싶어요. 아들의 뜻을 제대로 펼치고 싶습니다. 영애 씨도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장학재단을 만드는 게 어때요? 민우의 이름으로요. 강 회장의 눈이 빛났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그렇게 하자. 민우가 도왔던 아이들뿐만 아니라 더 많은 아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원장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민우 씨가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한 달 후 다시 민우의 기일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강 회장 부부만 온 게 아니었죠. 지은이를 비롯한 고아원 아이들도 함께 왔습니다. 무덤 앞에는 꽃다발이 가득했습니다.
아이들 하나하나가 정성껏 준비해온 것들이었죠. 민우 아저씨, 우리 왔어요. 지은이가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아저씨가 하시던 일, 이제는 아저씨 부모님이 계속하신대요. 저희들 정말 감사해요. 강 회장이 지은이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지은아, 고맙다. 내가 우리한테 민우를 다시 알려줘서. 아니에요. 민우 아저씨는 제게 모든 걸 주신 분이에요. 저야말로 평생 감사하며 살 거예요. 영애 씨가 아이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모두 민우의 자랑이야. 민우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니? 네. 아이들의 목소리가 하나로 모였습니다. 강 회장은 품에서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 오늘 여기 온 건 발표할 게 있어서야. 민우 장학재단이 공식적으로 설립되었어. 아이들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뿐만 아니라 전국의 어려운 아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울 거야. 민우가 하고 싶었던 일을 우리가 계속할 거란다. 지은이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정말, 정말이에요? 그래. 그리고 지은아, 내가 첫 번째 장학생이야. 대학 졸업할 때까지 모든 학비를 지원할 거야. 회장님, 감사합니다. 지은이가 깊게 절을 했습니다. 영애 씨가 지은이를 일으켜 세우며 말했습니다. 고맙긴. 내가 우리 아들의 마음을 이어주는 거야. 민우의 딸이나 다름없어. 강 회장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은아, 앞으로 우리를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불러도 돼. 우리도 민우를 통해 너를 만났으니까. 지은이는 말없이 두 사람을 꼭 안았습니다. 세 사람 모두 눈물을 흘렸죠. 할아버지, 할머니, 저 약속할게요. 훌륭한 사람 되어서 꼭 은혜 갚을게요. 은혜는 무슨, 내가 잘 되는 게 우리한테는 제일 큰 기쁨이란다. 그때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저씨, 그럼 저희도 다 장학금 받을 수 있어요? 강 회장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지. 너희 모두 민우의 소중한 아이들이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꿈을 이루렴. 아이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민우 아저씨, 들으세요? 우리 다 잘 될 거예요. 강 회장은 아들의 무덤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우야, 아빠가 이제야 알았어. 내가 진짜로 원했던 게 뭔지, 내가 남기고 싶었던 게 뭔지. 넌 회사 같은 건 물려주고 싶지 않았구나. 대신 사랑을 물려주고 싶었던 거지. 그래, 그게 진짜 유산이야.
영애 씨도 무덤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민우야, 엄마도 미안해. 내 꿈을 응원해주지 못해서. 하지만 이제는 알아. 넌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어. 저 멀리 하늘에서 따뜻한 햇살이 내려왔습니다. 마치 민우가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았죠. 일 년이 흘렀습니다. 해피 고아원 앞에는 새로운 건물이 들어섰죠. 민우 교육센터라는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개관식 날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강 회장이 단상에 올라 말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성공한 사업가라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 아들이 뭘 원하는지는 몰랐죠. 아들은 제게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자기 꿈을 숨기고 살았습니다. 청중들이 숙연해졌습니다. 민우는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누군가의 희망이 되고 싶어 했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강 회장은 객석의 지은이를 바라봤습니다. 저기 앉아있는 지은 학생이 제게 아들을 다시 알려줬습니다. 아들이 얼마나 따뜻한 사람이었는지, 얼마나 큰 사랑을 나눴는지 말이죠. 지은이가 눈물을 닦았습니다. 이제 이 센터는 전국의 어려운 아이들에게 무료 교육을 제공할 겁니다. 민우가 했던 것처럼 아이들의 꿈을 키워줄 겁니다. 강 회장은 현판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우야, 아빠가 내 뜻을 이어갈게. 내가 시작한 이 아름다운 일을 더 크게 펼칠게. 개관식이 끝나고 강 회장 부부는 민우의 무덤을 다시 찾았습니다. 민우야, 봤지? 내가 사랑했던 아이들이 이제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게 됐어. 영애 씨가 무덤에 꽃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지은이는 교육학과에 다니고 있어. 나중에 선생님이 되겠대. 내 꿈을 이어가는 거지. 강 회장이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잘 크고 있어. 모두 내 덕분이야. 넌 돈 대신 사람을 남겼구나. 바람이 살랑 불어왔습니다. 민우야, 아빠는 이제 알았어. 진짜 성공이 뭔지. 얼마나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느냐가 중요한 거였구나. 영애 씨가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 민우가 그걸 가르쳐 준 거예요. 늦었지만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에요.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지은이가 다른 아이들과 함께 달려왔습니다. 오늘 첫 수업 정말 좋았어요. 선생님들도 다들 친절하시고요. 아이들의 밝은 얼굴을 보며 강 회장이 웃었습니다. 그래, 열심히 해. 너희 모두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야. 네, 민우 아저씨께 약속드렸어요. 우리 모두 꿈을 이루겠다고요. 지은이가 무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저씨, 저희 잊지 않을게요. 아저씨가 주신 사랑 평생 기억할게요. 그리고 저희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게요. 다른 아이들도 함께 절을 했습니다. 강 회장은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아들이 남긴 사랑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민우야, 고맙다. 내가 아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뭔지 가르쳐줘서. 석양이 묘지를 비췄습니다. 따뜻한 빛이 모두를 감싸 안는 것 같았죠. 민우의 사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계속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진짜 유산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진짜 성공이란 무엇인지, 진짜 유산이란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모두 민우처럼 누군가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